오늘 이 부활의 주일에 우리가 아무리 행복하고 기뻐해도 모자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예배 찬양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면서 Happy Easter 우리가 인사를 한번 했는데요. 우리 한번 옆에 있는 우리 성도님 또 앞에 뒷자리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보면서 Happy Easter 우리 인사를 한번 하면 좋겠습니다. Happy Easter, Happy Easter, 예, Happy Easter입니다. 할렐루야, Happy Easter입니다. 할렐루야. 예. 행복한 우리 부활주일입니다. 우리가 부활주일에 <clears throat> 우리가 행복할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꼭 만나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clears throat> 성경을 보면 성경을 읽는 우리들에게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과 같이 직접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기를 성경은 강력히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 속의 현장 속에 들어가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지요. 지는 해를 따라 서쪽으로 가는 두 제자의 어깨는 축 처져 있습니다. 발걸음은 고단했고 아마 그들의 얼굴에는 핏기조차 없었을 것입니다. 한때는 희망으로 가득 찼지만은 지금은 낙담과 한숨뿐입니다. 왜냐하면 그 두 제자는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세상을 구원할 것으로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군 천사를 보내서까지도 로마군을 몰아내고 유대 땅에 천국을 세울 것을 믿었습니다. 지난 3년 동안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면은 그런 문제는 문제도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엄청났었고 메시아이심이 틀림이 없었습니다. 그랬던 분이 기대와는 달리 어이없게도 맥없이 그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부활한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했지만은 그것은 인간이 이성을 가지고 있다면, 3살 이상만 먹는 인간이라면 그런 것은 일어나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아무 소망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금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고향이 오늘 성경은 어디라고 했습니까? 엠마오라고 했습니다. 이 엠마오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서쪽으로 10km쯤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그동안 잊고 살았던 고향이고 일터가 있었던 곳이고 두고 떠난 친구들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 두 사람은 이 고향을 떠난 지가 3년이 되었습니다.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 두 사람이 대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대화의 주인공은 바로 그들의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그들은 서로가 자기가 알고 있는 스승인 예수님에 대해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한 낯선 나그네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그리고는 동행자가 되어 주었습니다. 이제 동행하는 사람은 두 사람에서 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세 사람은 자연스럽게 함께 길을 가면서 계속해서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계속 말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 그 나그네는 그 둘에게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예수님에 관해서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참 어리석어요. 예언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믿는 마음이 그렇게도 무디다 말입니까? 그리스도가 마땅히 이런 고난을 겪고 나서 영광을 얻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영광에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 나그네는 그 두 제자에게 찬찬히 성경을 풀어주었습니다. 어디로부터 어디까지요? 모세에서부터 주신 율법에서부터 선지자들에게 주신 예언서까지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의 의미를 계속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그 설명을 들었던 두 사람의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만 의심했던 마음이 조금씩 사라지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셨지만 예수님은 참 메시아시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부활의 소망이 희망 솟아 그들의 마음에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드디어 그들은 엠마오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 두 사람은 동행자를 붙들고는 날이 저물었으니 머물러 가라고 청하면서 세 사람이 음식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서야 비로소 그 두 사람은 그 낯선 동행자인 그 나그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렸습니다. 하지만은 그들이 예수님을 알아보는 순간 예수님은 그만 홀연히 사라지셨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사건입니다. 오늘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최고의 감격의 날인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역사적인 사실이고 그것을 부인할 수 없는 것이 분명한 사실이라는 것은 제가 이 시간에 몇 시간을 목청을 높이고 여러분 한다 할지라도 부족한 것입니다. 그래서 새삼 강조하고 싶지 않습니다.
부활에 고무된 제자들 사이에서 여러분 보십시오. 초대교회가 생겨나고 그들이 밤낮 예수님의 부활을 외친 까닭에 복음은 지중해로 그리고 전 세계에 전파되었다는 것도 우리가 모두 세계사 속에서 말하는 역사적인 사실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기독교인들은 부활절만 되면 교회마다 그 모든 사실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만큼 부활은 일반 불신자들에게는 믿기 어려운 문제이고 그것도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부정되고 공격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부활 사건은 신약에 있는 네 권의 복음서에서 다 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기록이 방대한 것은 아닙니다. 다 부활에 대한 이 말씀을 찾아 읽는다 해도 그 사복음서에 부활에 대한 부분은 불과 한 20분 안팎이면 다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 분량입니다. 여러분도 부활에 관한 말씀을 읽으셨을 때 눈치채셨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성경은 언제나 당당합니다. 뭔가 꺼림직한 게 있어서 말씀 앞에 설명을 더 붙이거나 뒤에 사족을 달고 부활을 이해시키려는 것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보통 부모들이 자녀를 낳았다면은 그 자녀에게 내가 너희 부모라고 이해시키려고 역사적으로, 과학적으로, 철학적으로 증명하려고 노력하지 않는 것처럼 부활이 사실이기 때문에 성경은 부활이 사실이라고만 자연스럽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성경은 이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도무지 변증하려는 태도로 일관하지 않습니다. 후세에 의심 많은 사람들이 이성적이라는 이름을 내걸고 예수님의 부활을 걸고 넘어지려는 것을 예견했다면 앞뒤를 좀 더 잘 꿰 맞춰야 할 것 같은데 어디를 봐도 그런 기색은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각 복음서마다 부활이 일어난 데 대한 목격자들의 충격을 미화하지 않고 사실 그대로만 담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부활은 바로 사실에 기초를 둔 진실이라는 자신감 때문이었습니다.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밝히는 것 외에 무슨 증명이 더 필요하겠느냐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든 부활은 더 이상의 증명이나 사실 확인도 필요 없는 진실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말든지 그것을 읽는, 성경을 읽는 독자 자신의 문제요. 이 부활이라는 것은 그 말씀을 듣는 자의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시간 여러분께 새삼스럽게 다시 이 부활에 대한 증거와 변증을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부활을 인정하든지 인정 안 하든지 예수님은 여러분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에 확인할 수 있는 대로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그야말로 그리스도인들로서 파워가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38절에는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 당시에 세상에서 제일 강한 제국이 로마 제국입니다. 로마 황제도 제일 강한 황제였습니다. 나라들의 왕 중의 왕이 황제였습니다. 그러나 그들도 그리스도인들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금권도 권력도 죽음도 그리스도인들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복음은 로마 제국의 도로를 따라서 세계 각지로 퍼졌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능력으로 로마와 로마 황제의 권력과 세력을 무릎 꿇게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초대 그리스도인들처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까? 오늘 우리는 그 해답을 본문 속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활하신 주님이 그들에게 찾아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쓸쓸함과 실망과 슬픔뿐인 제자들이 마침 패배자가 되어서 그들의 고향인 엠마오로 낙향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제자들은 12제자 안에는 들지 못했지만 그래도 예수님의 찍은 거리에서 있는 제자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12명의 제자 안에는 들지 못했지만은 누가복음 10장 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뽑고 뽑은 제자 중에서 70명이 있었습니다. 그 70명의 전도대를 파견하실 때 그 속에 있는 제자들임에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과 가까이 있던 그 제자들은 부활을 믿어야 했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어야 했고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것이 있습니다.
너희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했는데 그 말씀을 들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기대가 너무 크면은 실망 또한 큰 것처럼 그들은 예루살렘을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사실 이 모습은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찾아볼 수 있는 익숙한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역시 이들과 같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못해 낙심 속에 빠져 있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위로를 받는 부분이 무엇인 것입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실망하지 아니하시고 조용히 동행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두 제자들의 마음에 희생이 희망이 소생되기까지 주님은 여행 중에도 끊임없이 격려하셨던 것입니다. 그 격려와 돌보심 가운데 그들이 목적지까지 도착하기까지, 그리고 다시 그들이 일어나기까지 예수님 가까이 계셔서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말씀을 설명해 주시고 그들을 이해시켜 주시면서 그들과 계속 가까이 계셨습니다. 사실 말하자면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내내 그들과 함께 계신 것입니다. 그와 같이 오늘도 주님은 우리와 동행하고 나와 동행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비록 우리가 느끼지 못하더라도 혼자 걷고 있는 것 같아도 아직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보지 못했지만 우리는 주님의 보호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주님을 믿는 백성들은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내 함께 계셨는데도 제자들이 부활한 주님을 발견하지 못한 것은 왜 그렇습니까? 낙담 때문에, 낙심 때문에 영의 눈이 흐려진 까닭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제 이들의 눈이 떠지고 언제 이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실제 볼 수 있었습니까? 언제 우리도 이들처럼 부활하신 주님을 뜨겁게 볼 수 있고 만날 수 있는 것입니까? 그 대답이 바로 오늘 말씀의 32절에 나옵니다. 저희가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마음이 뜨거워지는 방법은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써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 역시 부활의 주님을 느낀 때가 언제입니까? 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풀어주실 때 그들의 가슴이 뜨거워졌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주님을 가장 빨리 만나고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말씀을 통한 것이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께서는 다른 무슨 기적의 방법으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을 가르쳐 주셨습니까? 여러분, 그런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부활하신 주님을 보게 하셨습니다. 물론 우리 주님은 다른 기적의 방법으로도 하실 수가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말씀으로 만나는 것보다 더 든든하고 확실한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혹 우리의 영혼이 메말라 있다면 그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가슴 속에 진실로 주님의 말씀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말씀을 사랑할 때 주님은 자신을 우리에게 보이실 것이고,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는 엠마오 도상의 제자들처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뵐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어렵지도 않고 복잡하지도 않은 이미 주님 만남의 방법인 말씀을 들어야 하겠다는 마음이 오늘 부활주일을 기해서 우리들의 각자의 마음에 불길처럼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주님을 만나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주일 예배에 의무적이라도 꼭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참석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역사적인 사례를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났을 때 사실 프랑스 혁명의 주체 세력은 무신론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주일의 예배를 방해하고자 일주일을 10일 단위로 바꾸었습니다. 우리는 일주일을 7일 단위로 해서 그 마지막 이제 7일 이제 주일날 우리가 예배 드리는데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공휴일을 이제 9일 끝나고 10일 되면 공휴일을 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10일 단위로 이렇게 끊어 바꿨는데, 그랬더니 그 결과가 모든 산업의 생산량이 그때에 40%로 감소하고 말았답니다. 여러분, 러시아의 대혁명 당시에 레닌은 또 주님을 못 믿게 하는데 1등 선수 아닙니까? 그래서 이들은 예배드리지 못하게 해서 일주일을 8일로 바꾸었답니다. 그러자 생산량이 30% 감소해버렸답니다. 너무나 당황했습니다, 레닌이. 그렇게 해서 반대로 일주일을 6일로 바꿨답니다. 그러면서 노동자들에게 환심을 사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생산량이 또 30% 감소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7일로 일주일을 되돌려 놓고 말았답니다. 여러분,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예배는 이렇게 여러분 놀라운 것입니다.
모든 것의 근원입니다. 그러므로 주일에는 만사를 제쳐놓고 꼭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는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이 일주일을 7일로 정한 것은 인간의 아이디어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6일 동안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7일째 쉬시면서 예배를 드리라고 했던 것 아닙니까, 여러분? 주일에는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께 예배해야 합니다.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예배를 드려야 영이 살고 영이 살아야 진정으로 육이 삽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최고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으로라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면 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입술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한다면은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의 제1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찾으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십시오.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집중하시는 그 예배자가 된다면 여러분 최고의 인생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예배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오늘 정말 해야 할 일은 이제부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운전을 다 하실 텐데요. 운전을 하시면서 짜증나는 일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그 중에서 이제 고속도로로 쫙 타고 내려가다가요, 한참 타고 내려가는데 길을 잘못 들어선 것입니다. 그러면은 유턴을 해야 할 때가 아닙니까? 근데 뭐 시간이 막 룰랄라 하면은 그렇게 하지만은 시간 약속을 잡은 특별한 촉박한 시간이라면 여러분 얼마나 급해지고 다급해지고 짜증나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우리의 인생의 여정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들여온 길을 다시 돌아가는 것은 우리가 맥이 빠지기도 하고 성가시기도 하고 다시 내 인생의 자존심이 걸리기도 하고 다시 우리가 돌아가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로까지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가 잘못된 길이라면 우리는 언제 어디선지 돌려야 합니다. 계속 가는 것은 목적지와 점점 멀어지는 정말 잘못된 길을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목적을 삼을 때 편안하게만 내 인생의 목적을 삼고 내 인생의 목적을 삼을 때 재미있는 것만 쫓아서 재미있는 것만 그렇게 목적으로 삼고, 요즘 젊은이들은 재미있는 거 좋아하더라고요. 가장 우선순위가 fun이더라고요. Fun.
진짜 재밌나? 재밌다. 아, 좋았네. 그렇게 하면서 거기에 인생의 목적을 두더라고요. 여러분, 돈 버는 것에만 내 인생이 육신적으로 단순히 행복하기만을 위해서 산다면 진정한 인생의 목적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들에게 주신 목적과는 다른 것입니다. 오늘 그런 분이 계신다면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유턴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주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목적지를 향하여 유턴하시기 바랍니다. 비록 예수님의 제자들은 소용돌이가 치는 현장 속으로 여러분 그곳에 갈지라도 그들은 자기 자리로 되돌아간 것입니다. 확신하건대 아마도 그들은 그곳에서 예수님의 은혜를 받고 예수님의 은혜의 말씀을 전하실 것이고, 그리고 그 일 후에 얼마 안 가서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성령 세례의 체험의 주인공이 되었을 것이며, 그리하여 어느 누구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어 천국 복음의 증언과 전도자들이 되었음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전환이 여러분 필요합니다. 내가 가는 길이 말씀과 다른 길이라면 지금 가는 길을 여러분 제발 수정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권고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수정해야 된다고 생각이 든다면, 그런 부분이 있다면, 말씀과 다르다면 내 인생을 유턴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 제가 만약에 두 제자였다면 아쉬워할 것이 무엇일까? 저는 그렇게 오늘 말씀을 보면서 생각을 해보니 눈이 밝아져서 비로소 예수님을 알아본 순간 예수님이 사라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참 아쉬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늘 갖고 있는 의문도 바로 그것이지 않습니까? 왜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나와 함께 좀 가까이 계시지 않는 걸까? 왜 그분은 나에게 예수님의 임재를 좀 더 강하게 느끼도록 확실한 증표를 매일 주시지 않았을까? 실제 부활하신 주님의 행적을 보면 참으로 묘연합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을 뻔했는데 오늘의 경우처럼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볼라 치면 홀연히 사라지셨습니다. 왜 그러셨는지가 부활을 둘러싼 최고의 의문점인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다른 길게 이렇게 설명하지를 않겠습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를 직접 말씀드린다면은 이 문제에 대한 대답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도마에게 해주셨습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보지 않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믿는다면 도마보다 더 복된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예수님은 어차피 승천하셔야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갈릴리 그리고 유대 땅에 계속 머물러 계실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온 세계에 구원의 복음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역사 속에서 오고 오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눈앞에 보이지 않더라도 그분의 살아계심과 부활을 믿게 해야만 했습니다. 자주 보여주시지 않는 것은 바로 그 연습을 시키기 위함 아니었는가요? 육체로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마음에 모시는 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저는 저희 아버님이 돌아가신 지가 8년이 됐지만은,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저희 아버님은 제 마음에 계속 계십니다. 아마 제가 죽을 때까지 계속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저 우리 주님은 우리 각자 각자에게 영원히 함께 있기 위해서 육체를 감추시고 예수님의 영으로 우리들의 각자의 마음속에 와 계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분이 예수님의 영이시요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이제 인간의 육체로 오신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 앞에 우리의 육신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부활의 주님은 우리가 길 위에 있을 때나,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나, 내 인생 앞에 험악한 산길이 있을 때나, 그리고 내가 어려운 가운데 묵상할 때나, 그리고 식사를 할 때나, 내 육신의 아픔과 고달픔 가운데 있을 때나, 또 내 인생 가운데 길이 훤히 열려 있을 때나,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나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실을 믿고 또 부활의 주님을 믿으신다면 이 시간에 나에게 어떤 좌절이 있다고 할지라도, 어떤 절망스러운 것이 있다 할지라도 딛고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방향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면 여러분 지체 없이 유턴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유턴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은 오늘 두 제자들의 모습처럼 환희로 가득 찰 것이고, 우리의 삶은 언제 어디서나 평강과 생동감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주님의 부활의 축복이 이 기쁜 부활주일에 우리의 삶에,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가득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